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하여 포트나이트 현재 스킨들을 무료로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요. 마지막 크리스마스 상자를 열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V벅스 요 칸 옆에 눈꽃송이 하나 보이죠? 요거 클릭. 그러면 산장으로 들어가는 요 화면이 나옵니다. 산장 방문 클릭. 그럼 현재 여기 상자 전부 다 열었고요. 하루에 한 번씩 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전부 다 연 것 같지만 요 초록색 상자, 요 상자 하나 남았습니다. 요 상자가 초록색 길쭉한 이 상자가 스킨이 들어있습니다. 이 상자는 처음에는 열지 못하고 못 열고 마지막에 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참고해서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열은 다음에 마지막에 열길 바랍니다. 흔들어 주세요. Q, 키보드 Q를 눌러서 흔들어 준 다음에 키보드 E를 눌러서 마지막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. 뻥 하면서 무엇이 나옵니다. 요렇게 스킨이 나옵니다. 홀리데이 재킷. 이 스킨을 크리스마스 시즌 산장으로 들어가는 상자들 여는 중에 맨 마지막 상자로서 홀리데이 재킷 스킨을 탈 수가 있습니다. 무료고요. 영구적인 스킨이니까요. 무조건 지금이라도 빨리 포트나이트 열어서 요 상자들 열길 바랍니다. 하루에 한 번씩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못 열었다면 쌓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상자를 모두 연 다음에 마지막에 요 초록색 긴 상자를 열으면 요 스킨까지 마지막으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. 모두 받기.